<laughs> 슬퍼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매유튜버 리니.
예씨! 제니입니다! <clears throat>
<laughs> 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영상이긴 한데요. 조금 바꿔서 갖고 왔어요.
그것은 바로!
울음 참기의 다른 버전, 빨리 눈물 흘리기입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누가 더 눈물을 빨리 흘리나 그 대결을 해볼 거예요.
혹시 여기서 질문, 자기만의 슬픈 코드가 있나요?
저는 남이 울면 잘 울어요.
어, 저도요. 저는 특히 결혼식 가면 그렇게 잘 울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빠가 나의 손을, 아, 나 너무 슬프거든, 벌써부터.
어... 자, 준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집중해. 말을 해주면 슬픈데? 가만히 있으면 안 슬픈데? 혼자 있으면.
아, 조용히 좀 하세요. 감정이 안 잡히거든요, 지금.
내 동생이 차에 치였다고 생각해.
나 진짜 차에 치였을 때 너 오지도 않았잖아. 뭘 슬퍼. 다른 소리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. 너 나 차에 치였을 때 오지도 않아놓고 뭘 그 상상을 해. 너 나 입원했을 때도 오지도 않아놓고 뭘, 뭘 슬퍼.
또 웃기네. 아, 입원했었어? <laughs> 몰랐는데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잠깐만, 상처받았거든요, 저 지금.
아, 그럼 다른 생각 할게요. 엄마가 아파. 엄마 아프지 마.
나는 구구단을 못 외워서 지금 엄마한테 맞고 있어.
엄마, 엄마 아프지 마.
팔삼 이십오.
엄마 아프지 마. 엄마.
조용히 해.
<laughs>
아, 잠시만. 감정, 감정선에 방해가 돼요.
아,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지금 기분이 좋아서 안 슬프다.
야, 그러면은 나의 방법이 하나 있어. 하품을 하자. 아, 뭐야? 하품하는데 왜 트름을 하냐고.
야, 그럼 나한테 악플 달아봐.
리니 언니 못생겼어요.
니도 반사.
<laughs> 아, 잠시만. 뭐야.
<laughs> 야, 나 때려 차라리. 그만. 그만.
내가 때려줘도 돼?
아니야.
아, 너 왜 나 때리냐. 잠시만, 이 영상 길 잃었어 지금. 놀라지 마세요. 눈물을 빨리 흘리는 영상입니다.
어, 모든 짓을 다 해보는 거예요. 지금 발악하는 거예요.
네, 저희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
<laughs> 예상했죠?
네, 그런 예상했죠요?
<laughs> 네.
<laughs> 왜, 왜 애교부려 재수없게.
<laughs> 아, 나 오늘 기분 너무 좋은 거야.
짜증나.
어떻게 큰일 났어.
<laughs> 저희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역시 못 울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각자의 필살기를 하나씩 들고 왔습니다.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지고 오세요.
여러분, 전 이렇게 양파를 준비했습니다.
저는 슬픈 노래를 들으려고요. 인순이님의 아버지 노래를 듣고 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각자의 필살기 시작합니다. 양파가, 아, 양파 잘못 고른 것 같아요, 여러분. 양파가, 양파가 조금 안 매운 것 같아. 큰일 났다. 그래.
서로 사랑을 하고
여러분, 아무래도 제가 못 우니까.
아, 왜 이렇게 웃긴 거야 오늘. 아, 좀 울어! 울으라고!
웃지 마! 여러분, 아무래도 다음 단계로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씨, 아 망했어.
마지막 필살기로 눈물참기 동영상을 보면서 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아지가 차에 치였대요.
เริ่มต้นความฝัน จากสิ่งที่เธอ กลัวที่สุด
아, 노래가 너무 슬픈데? 아, 잠깐만, 왜 저게 웃기지? 잠깐만, 왜 저게 웃기지? 야, 웃지마, 웃지마.
연기하신 것 같은데 살짝?
왜, 왜 슬...
연기하신 것 같아. 야, 방해하지 마.
<laughs>
응? 어떻게 나왔어?
엥? 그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지금 강아지가 저 아이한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한 거네.
수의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는 건가? 그래서 이제 강아지의 위력을 보고?
위력? <laughs> 잠깐만. 아, 방해하지 마!
알았어.
ให้กับเธอ
마음을 열었어, 강아지가.
귀여워. 그 견의 이름은 올리앙. <laughs> 미안. <laughs> 나레이션 넣고 있었어. 올리앙? <laughs> 잠깐만.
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아, 불났어. 아, 깜짝이야.
아, 왜 그래?
아, 잠시만.
아, 야.
아, 깜짝 놀랐어.
야.
시간이 지나고 있고요. 어, 올리앙이 없어요.
어, 올량이 없어. 어디 갔어요?
매번 차에 밑에서 기다리는 올리앙이 없습니다.
왜, 왜, 왜?
차에 치였나 봐요. 피가 있어요.
<laughs> 너무 슬퍼요.
아, 조용히 해. 잠깐만.
아, 저 너무 슬퍼요, 갑자기.
조용히 해. 잠깐만, 조용히, 조용히 해봐.
아, 올리야! 얘 나 흘렸어! 흘렸어! 여러분, 저 흘렸어요. 아, 저 울었다고요. 올리야! 아, 올리야! 나 울었어.
엉망진창이구만. 아, 옆에 있는 애가 너무 큰 장애물이야.
<laughs> 아, 너무 슬펐고요, 여러분.
아, 잠시만. 아니, 근데 누가 울 때 이러면서 우냐고.
아, 같이 감정이입한 거야, 나. 자, 울음 늦게 울렸으니까 어떻게 하실래요? 원래 대결에는 항상 마지막에 끝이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.
어떻게 할까요?
어떻게 하실래요? 아, 여기 <laughs> 이 친구가 떨어.
<laughs> 잠깐만. 연기가 그래. 잠깐. 엔지, 엔지. 다시 하고 갈게요.
알았어, 알았어.
다시 하고 갈게요.
아, 그러면 여기에 얘가 잘라놨던 <laughs> 양파가 있네요.
당신은 누구십니까?
양파입니까?
나는 양파입니다.
뭐, 뭐, 냄새. 지니가 오늘 마무리 멘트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냄새가 너무 심해서. 여러분, 여기까지 눈물 <laughs> 이 친구 안 도와주네요. 원래 도와줘야 되는데. 여러분, 여기까지 눈물 참기가 아니라 여러분 여기까지. <laughs> 아, 더러워.